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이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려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강렬한 유혹도 이기게 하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음, 오늘 말씀은 지혜가 끼치는 영향력이 어디까지인지, 활동성이 어디까지인지 미치는지를 알려줍니다. 이전 말씀에서는 지혜가 우리를 악한 자로부터 보호해주고 패역한 길로부터 지켜준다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는 이성적인 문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솔로몬이 기록했던 부분이 젊은이들을 위한 내용이라는 것을 짐작해보면 성적인 부분에서 예민한 시기인 것이죠. 성적 유혹은 얼마나 강렬한 것인지 모릅니다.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몸의 반, 본능을 따라 반응하게 되는 것이죠. 준비되지 않았어도 준비된 것처럼 반응하고 또 반응받고 유혹받게 되는 영역입니다. 젊은 날의 성적인 유혹은 더욱더 강렬합니다. 주말이나 휴일 어떤 개인의 생활을 의미 있게 보내고 또 생산적이고 좀 더 가치 있는 시간들을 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많은 취미 활동을 통해서 동호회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뭐 산악 동호회다, 뭐 자전거 동호회다, 뭐 운동이다 뭐다 해서 취미로 모이면서 남녀 관계 안에서 성적 유혹의 관계로 더 많이 노출되고 또 무너지고 또 생기기도 합니다. 요즘은 뭐 배우자가 있는다 해도 뭐 바람이다, 뭐 애인이다 하는 것들도 얼마나 많은 흔한 일상의 이야기들이 되어버렸습니까? 그만큼 성적인 유혹은 어, 여러 세대에 걸쳐서 강렬한 것이죠. 부끄러운 말씀이나 목회자들도 성적인 유혹 또한 어떤 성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무너지는지 모릅니다. 물론 오해받고 억울한 상황, 상황들도 있겠지만 그만큼 무너지기 쉽고 정말 위험한 부분이라는 거죠. 세계적인 성공학 연구자인 나폴레온 힐은 대부분의 성공자들은 사십 대 이후가 되어서야 성공을 하게 되는데 그 이유를 이십, 삼십 대의 사람들이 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성적인 욕구를 충족시키는데 쓰지 않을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만큼 젊을 때의 성적인 유혹은 강하다라는 것이죠. 어, 일본이나 미국의 경우에도 성산업의 규모가 엄청나게 크다고 합니다. 또 그만큼 수요가 대단한 것이기도 하죠.
성의 문제는 또한 한 세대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세대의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음녀는 도덕적인 타락의 원인으로 접촉해서는 안 되는 부도덕한 대상이기도 합니다. 나중에 오 장에 가면 여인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더욱더 집중적으로 또 서술하고 부분적으로 그런 유혹의 문제, 또 음녀와의 관계, 몸을 팔고 또 그러한 곳에서 관계를 갖는 것들을 성경은 굉장히 문제를 삼고 또 심판과 연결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육적인 간음뿐 아니라 음욕을 품는 것조차도 간음이라고 하셨습니다. 십계명의 제칠 계명도 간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두 정상적인, 어, 혼인관계, 성적 관계를 벗어난, 어, 비도덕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를 삼고 또 그런 부분에서 무너지게 하는 것들이 바로 그 지혜가, 어, 지켜주는 그 영역, 경고하는 그 영역, 음녀와 이방 계집과 또 몸을 파는 창기들에 대해서 그만큼 주의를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문제는 이 유혹을 어떻게 뿌리치냐는 것입니다. 나폴레온 힐의 분석이 아니더라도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이 성적인 부분에서 에너지를 낭비하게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혜는 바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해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된다라는 것이죠. 성적 유혹이 무너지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지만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은 그 유혹을 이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거절할 줄 아는 냉정함, 또 상황을 파악할 줄 아는 분별력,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에 이 집에는 나보다 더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모든 판단에 대해서 그의 언어가 자신을 지켜주고 있죠. 그것은 지혜로부터 나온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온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금해야 되는 것, 또 상대방과의 관계를 어떻게 정립해야 되는지, 또 이것이 잘못되었을 때 내가 하나님께 어떠한 죄가 되는지를 모두 분별할 수 있었습니다. 본능에 충실했다면 단언컨대 요셉도 분명히 넘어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에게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자라나면서 그를 다듬어 주었던 신앙교육이 있었죠. 누구나 넘어질 수 있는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지혜가 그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지혜, 곧 말씀은 우리의 현실적인 일상에서도 얼마나 귀한 유익을 주는지 모릅니다. 분별력과 인내를 우리들에게 제공해 주는지 모릅니다. 솔로몬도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실질적인, 실제적인 일들 속에서 깨닫게 된 지혜를 전해주고자 했던 것이죠. 젊은이들에게 주는 말씀 중에서도 성적 유혹은 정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시편의 기자도 젊은이들이 자신의 행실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이 모든 문제들은 비단 젊은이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 또한 그러한 금전적이고 성적인 유혹에 늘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더욱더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가까이 해야 됩니다. 절제와 분별력을 말씀에서 배우고 익혀야 하는 것이죠. 어, 우리가 늘 모든 삶과 일상 속에서 영적이고 육적인 모든 유혹과 시험에 노출되어 있고 그런 것들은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오지만 그래도 말씀과 기도에 더 가까이 머뭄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에게 주는 말씀의 경고, 말씀의 지혜, 말씀의 권면들, 또 말씀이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미리 때마다 알려주는 모든 것들 또 깨닫게 되고 그 말씀대로 행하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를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안에 육체적인 본능이 있습니다. 먹고 마시고 즐기고 누리고 쉬고 자고 하는 다양한 육체적인 본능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성적인 유혹들도 있습니다. 너무도 많이 변하는 시대 속에서 도덕적인 타락도 더 이상 타락으로 여기지 않는 무서운 시대입니다. 세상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지켜줄 것이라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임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래전 솔로몬이 고민하여 전해준 지혜를 기억하며 오늘의 삶을 이 지혜 안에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여러 가지 문제로도 우리가 넘어지고 유혹받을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위험한 것들에 집중하며 마음과 생각과 많은 것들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말씀에만, 지혜에만 집중하며 우리 거룩한 삶이 흔들리지 않도록 성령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